네, 그러면 우리 자유일보 대표 곽성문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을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요즘 급박하게 돌아가는 몇 가지 정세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삼일절 우리가 집회하고 집에 돌아가서 쉬는 그날 밤중에 문재인이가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했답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에 발표가 됐죠. 평양에 대북 특사를 보내기로 합의가 됐다. 그래서 이 대화를 계속하는 그런 이 분위기가 만들어졌다. 이게 청와대 발표였습니다. 근데 요즘 청와대 발표는 액면 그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얘들 말로 마사지를 해서 발표를 합니다. 그걸 마사지라고 그래요. 예. 저도 기자 삼십 년 했지만은 그런 용어를 처음 들었는데 어제 오후에 백악관 발표는 다른 내용입니다. 대북 특사 파견 전혀 언급이 없고 그날 통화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조금 어려운 얘기하겠습니다. 어, C I, 야, C V I D 이게 뭐냐? 컴플리트, 완벽하고 철저하게. V는 verifiable입니다. 말하자면 검증할 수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I는 뭐? irreversible, 되돌이킬 수 없이 확실하게. D, denuclearization, 핵무기 폐기. 이 C V I D 원칙이 지켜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다. 이걸로 끝입니다. 특사 보내는데 합의해 준 적도 없고 알았다고 말한 거 없습니다. 문재인이는 특사 보내겠다고 그랬고 트럼프 대통령은 그럼 대화하려면은 북한의 핵무기를 철저하게 검증할 수 있게 정말 다시 꼼짝도 못하게 폐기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라는 얘기하고 그냥 끝났습니다. 지금 문재인하고 트럼프 대통령 자꾸 지금 멀어지고 있습니다. 칠십 년 우리 동맹인 미국을 버리고 중국을 친하려고 그러고 북한에 그냥 협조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모레 월요일 날 특사 누군가가 발표가 되고 빠르면은 구일 날 금요일쯤에 특사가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신문에는 유력한 특사가 서훈 국정원장이라고 그렇게 보도가 됩니다. 국정원장 하는 일이 뭡니까? 간첩 때려잡는 사람 아닙니까? 아니, 간첩 때려잡는 국정원장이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한테 보고하고 무슨 협의를 한다고요?
아마 속셈으로는 임종석이를 보내고 싶은데 조금 깨름하니까 아마 서훈이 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럼 북한에 가서 특사가 무슨 얘기하고 오겠습니까? 지금 북한은 가장 겁을 내는 것이 사월 일일부터 재개하는 한미합동 군사훈련 독수리 훈련입니다. 이것을 좀 연기해달라, 아니면 중단해달라, 또는 규모를 아주 축소해달라 하는 것이 지금 북한의 일 차 목표고, 두 번째는 핵무기를 보유한 핵보유국으로 인정해달라고 하는 것이 북한의 요구사항이었습니다. 지난번에 왔던 김영철이가 한국 정부에 던져준 메시지가 두 가지입니다. 북한은 핵보유국으로 인정을 받고 그런 위치에서 미국과 대화하고 싶다. 두 번째, 한미 군사훈련은 군부가 반발하기 때문에 수용할 수 없으니 중단시켜달라. 이 두 가지 명백하게 우리한테 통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정부 대북 특사가 가서 꼼수를 또 만들어 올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국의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 얘기만 하겠습니다. 김영철이가 내려오던 이십오일 날 미 육군 참모총장과 특수전 사령관 등등이 하와이까지 날아와서 그날 북한에서 유사시에 대비한 도상훈련이 실시됐습니다. 그냥 단순히 핵무기 시설을 폭격하는 정도가 아니라 특수부대들이 낙하해서 김정은 참수작전을 시작했고, 그렇게 할 때 부상자가 나면은 그 부상자를 어떤 식으로 후송하는가, 또는 북한이 화학무기를 터뜨렸을 때 어떻게 대비하는지, 그리고 현재 아프리카 중동에 가 있는 정찰기를 며칠 안에 어떤 식으로 한반도로 옮겨올 건가, 이런 도상훈련을 완벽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미 군부에서 우려하는 것이 한국군의 협조가 가장 필요한데 지금 한국 정부의 태도를 믿을 수가 없는 것이 지금 가장 큰 난관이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이 정부가, 문재인이가 어느 쪽 편입니까? 동맹인 미국을 편들고 있습니까? 북한의 편을 들고 있습니까?
여섯째입니다.
김일, 김정은이가 지금 안 보입니다. 이월 십육일 날, 이월 십육일이 죽은 애비 김정일이 생일날입니다. 그것을 광명성절이라 그러죠. 그날 금수산 궁전에서 참배한 이후 오늘까지 십육 일째입니다. 김정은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김정은이가 지금 지하 사십 미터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지금 끙끙대고 있습니다. 북한 그렇게 어려운데 특사가 가서 또 꼼수를 이제 만들어주겠죠. 지금 패럴 올림픽이 열리니까 또 군사훈련 연기할 수도 있고 어쩌고 이런 장난을 지금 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가 남북 정상회담 뜨거운 이 감자, 이 뜨거운 폭탄 돌리기를 하면서 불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결심만 하면은 이천오백만 북한 동포를 해방시키고 종북 정권 퇴진시키고 박근혜 대통령 다시 모셔다가 앉혀놓고 대한민국을 다시 건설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운명의 시간 멀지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 조원진 대표를 중심으로 줄기차게 투쟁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